하늘의 문을 여는 아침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을 통해서 하늘의 열린 문을 통해서 천국을 경험하고 또 경험된 천국으로 오늘 하루를 천국의 소망, 천국의 기쁨, 또 천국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은혜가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들 가운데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29장 42절부터 46절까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는 너희가 대대로 여호와 앞 회막문에서 늘 드릴 번제라. 내가 거기서 너희와 만나고 네게 말하리라. 내가 거기서 이스라엘 자손을 만나리니 내 영광으로 말미암아 회막이 거룩하게 될지라. 내가 그 회막과 제단을 거룩하게 하며 아론과 그의 아들들도 거룩하게 하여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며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 거하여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니 그들은 내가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로서 그들 중에 거하려고 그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줄을 알리라. 나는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삶을 되돌아보면 그때 다른 결정을 했으면 어떻게 되었을까, 그러한 부분들이 몇 차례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사실 서울에 혼자 올라가기 싫어서 대학교를 총신대학교 신학과를 간 것이 아니라 부산에 있는 고신대학교 신학과를 갔습니다. 그때 만일 서울로 올라갔으면 내가 어떻게 바뀌었을까, 그런 생각들을 한번 해봅니다. 사실 고신대학교를 갈 때에 그곳이 어떤 학교인가 몰랐습니다. 그냥 목사님이 가라고 해서 그곳이 좋은 학교니까 가도 괜찮다, 그 말씀을 하셔서 순종하는 마음으로 고신대학교를 갔습니다. 가서 보니 이후에 되돌아보니 정말 좋은 신학교입니다. 하나님 말씀 중심 또 교회 중심인 건전한 신학을 가진 정말 보수적인 교단의 신학교입니다. 그곳에 박윤선 교수님이라고 계십니다. 단순히 고신뿐만 아니라 총신 나아가서 한국교회의 그런 해석학 또는 주석의 큰 틀을 만드신 정말 귀한 목사님인데, 알고 보니까 그 교수님이 고신대학교에서 쫓겨나신 겁니다. 이유가 뭐냐면 미국에서 오셨던 선교사님이 계신데 참 수고를 많이 하셨는데 이제 고생하시고 다시 미국으로 돌아가는데 그날이 마침 주일이었습니다. 너무 수고하셨기에 박윤선 교수님을 비롯해서 몇 분이 마중 나가셨는데 이제 환송을 하신다고 나갔는데 그때가 마침 주일 11시였고 근처에 예배를 드릴 수가 없어서 목사님들이고 교수님이니까 또 선교사님이니까 그분들이 모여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지 않았다, 주일을 거룩하게 순종하지 않았다, 그 이유가 되어서 교단 신학교에서 쫓겨난 겁니다.
거룩이라는 것은 사실 두 가지 측면이 있습니다. 하나는 내가 거룩을 지키는 겁니다. 내가 나 스스로 거룩하기 위해서 내가 지키는 거룩이 있고, 두 번째로는 내가 받는 거룩이 있습니다. 내가 선물로 받는 거룩. 사실 성경은 둘 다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내가 받는 거룩에 대해서 강조하는 것을 봅니다. 제사장, 오늘 본문의 말씀 제사장 위임식의 마지막 결론인데, 제사장은 예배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역할을 가집니다. 제사장이 하나님만을 섬기지 않는 순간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전체 이스라엘 백성들의 예배가 무너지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제사장은 하나님 앞에 거룩해야 된다라고 성경은 끊임없이 말을 하는데, 제사장이 가지는 거룩은 어떤 거룩인가? 하나님이 제사장에게 선물로 주시는 거룩입니다. 본문 44절에 보시면 내가 회막과 그 제단을 거룩하게 하며 아론과 그의 아들들도 거룩하게 하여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겠다. 회막과 제단 그리고 아론을 포함한 제사장이 거룩한데, 그래서 하나님의 일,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데 그 이유가 무엇인가? 내가 그들을 만나리니 내가 그들을 거룩하게 하겠다. 하나님이 그들을 거룩하게 만들어 주시는 겁니다. 아론은 하나님이 주시는 거룩이라는 선물을 받습니다. 내가 스스로 세상과 거룩하게 구별되어야 되고 그 거룩을 지켜야 되지만, 동시에 그 거룩은, 그 이전에 그 거룩은 하나님의 선물로 받는 것이다. 그러면 어떻게 하나님의 거룩을 선물로 받습니까? 그것이 43절입니다. 내가 거기서 이스라엘 자손을 만나리니 내 영광으로 말미암아 회막이 거룩하게 될 것이다. 하나님을 만날 때에, 하나님의 영광이 임할 때에 비로소 아론은 거룩해지고 비로소 성막은 거룩해집니다. 내 스스로가 거룩을 지켜야 할 뿐만 아니라 그에 앞서서 하나님의 만날 때에, 하나님의 영광이 내 안에 임할 때에, 그러면 그때에 비로소 나와 하나님을 만나면 내가 거룩해집니다. 하나님의 손을 붙잡으면 내가 거룩해집니다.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일반적으로 구약의 원리에 의하면 부정한 것을 내가 만나면 거룩한 내가 부정한 것을 만지면 내가 부정해집니다. 그러니까 부정한 것이 나를 만진다든지 내가 부정한 것을 만지면 거룩한 내가 부정해진다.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마가복음 5장 27절부터 29절에 읽어보시면 반대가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이라. 이에 그의 혈루 근원이 곧 마름에 병이 나은 줄을 몸이 깨달았다.
원칙적으로 부정한 사람이 나를 만지면 거룩한 내가 부정해집니다. 이 원리를 예수님께 적용하면 부정한 여인이 예수님을 만졌기에 예수님이 부정해져야 됩니다. 그런데 성경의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이 부정한 것이 아니라 부정한 여인이 거룩해진 것을 보게 됩니다. 부정한 여인에게 근원까지 뿌리까지 치료되고 회복되어지는 역사가 예수님을 만졌을 때에, 이것이 새 생명의 역사이고 이것이 신약시대를 살아가는 성도에게 주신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분명히 부정한 것이 나를 만졌는데 내가 부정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부정한 내가 치유되고 거룩하게 되고 온전하게 된다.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내 안에 예수의 새 생명이 있기 때문에. 우리 인생은 원래 부정한 것을 만지면 부정해집니다. 그런데 내 안에 있는 예수의 생명, 내 안에 있는 예수의 십자가 보혈 때문에 내가 부정해지는 것이 아니라 나를 만나는 사람들이 거룩해지고 나를 만나는 사람이 생명을 얻게 됩니다. 우리가 점검해야 될 것 이것입니다. 나의 생명, 나의 능력이 아니라 예수님의 생명, 예수님의 십자가 때문에. 그러면 그 예수님의 새 생명이 우리 안에 충만합니까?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 생명을 살리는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이 우리 안에 가득합니까? 세상에 우리를 만지면 세상이 거룩해집니까? 우리가 부정해집니까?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그리고 우리 교회는 어떻습니까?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으로만 가득해서, 예수님의 새 생명, 예수님의 십자가가 가득해서 우리를 만나는 모든 이들이 구원을 받고 생명을 얻고 또 온전해지는 회복을 주는 성도, 또 새 생명을 전해주는 귀한 우리 하트포드 제2장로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 가지 방법밖에 없습니다. 예수의 생명이 충만할 때에. 말씀을 생각하면서 259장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서 같이 찬양하십니다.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더러운 죄 희게 하는 능력을 그대는 참 의지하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 예수와 밤낮으로 늘 함께 그대는 행동을 하는가? 아무 때나 어디서나 그대는 십자가 붙들고 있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기도하시겠습니다. 예수님, 너희 안에 있는 빛이 밝은가 살펴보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우리 안에 있는 예수의 새 생명으로 충만한지, 우리 안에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충만한지 하나님 이 시간 되돌아봅니다. 주님 바라기는 우리 안에 예수님의 새 생명으로 충만하게 채워주세요. 우리 안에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충만하게 채워주세요. 그래서 우리에게 주시는 새 생명으로 인해서, 우리에게 주셨던 거룩이라는 선물로 인해서 우리가 만나는 모든 이들에게 우리 안에 있는 새 생명을 전해주고 우리 안에 있는 예수의 생명의 보혈을 전해줄 수 있는 그러한 성도, 또 그러한 교회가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간절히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상현 형제의 아버님을 기억하시고 하나님만을 바라봅니다. 주님 하늘문을 여시고 회복의 은혜, 치유의 은혜를 부어주시며 또 이 땅 가운데 흩어져 있는 선교사님들 가운데에도 하늘의 복으로 함께 하셔서 안전하게 지켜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예수님의 새 생명으로 우리가 만나는 모든 이들을 우리에게 새 생명을 전해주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 부탁드리는 것은 온상현 형제의 아버님을 위해서 꼭 같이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보혈을 지나 아버지 품으로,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한 걸음씩 나아가. 보혈을 지나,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보혈을 지나 아버지 품으로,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한 걸음씩 나아가네. 존귀한 주보혈이, 존귀한 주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시네. 새롭게 하시네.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 아멘. 우리 자매님들만 고백하겠습니다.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보혈을 지나 아버지 품으로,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한 걸음씩 나아가.
형제님들 고백하겠습니다. 보혈을 지나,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보혈을 지나 아버지 품으로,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한 걸음씩 나아가네. 다 같이 존귀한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시네. 존귀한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존귀한 주 보혈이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시네. 새롭게 하시네. 존귀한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존귀한 주 보혈이
이 시간에 마음을 다하여 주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리십시다. 하나님, 그 보혈의 길을 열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의 존전에 나갈 수 있는 길을 주님의 죽으심으로 주님 앞에 나갈 수 있도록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 감사의 기도를 주 앞에 드리십시다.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시네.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사모합니다. 할렐루야.
나의 생명, 나의 소망, 나의 기쁨, 나의 길. 저희들의 마음을 담아서 주님께 고백하십시다. 주님께 사랑을 고백하십시다. 그분께 경배드리십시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의 얼굴을 구합니다.